안녕하세요. 장보경 타로입니다. 운세 달려볼게요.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. 아우, 두 개 펼쳐졌네. 쥐띠 운세는, 아, 팔 한 주, 구 한 주네. 아유, 바쁘시겠어요. 엄청 바쁘고, 어, 바쁜 일이 있을지, 뭐, 어, 역마 이동. 엄청 바쁘게 움직이고, 뭐, 피곤할 수도 있어요. 소띠 보겠습니다. 소띠 오늘은, 아, 십삼 번 데스가 나왔죠. 뭔가, 어, 어, 힘드나요? 어떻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어, 싶어 할까요? 추석 연휴를 어떻게 보낼까? 어떤 계획을 세우고 새로운 뭘 찾아볼까 하는 날일 수도 있어요. 자, 호랑이 보겠습니다. 호랑이 일단, 어우, 킹컵이 나왔죠. 컵이 나와서 뭔가, 어, 중재하고 나의 말 한마디 막 이런 거 물처럼 유유히 흘러가고 뭔가 잘 흘러갈, 잘 흐르는 대로, 물 흐르는 대로 잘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자, 토끼 보겠습니다. 토끼 오늘은 아, 팔 펜타클이 나왔죠. 바쁘겠네요. 물론 추석 연휴에도 뭐 일하시는 분은 일하시겠죠. 어쨌든 어, 바쁘고 현실적으로 소득, 실질적으로 결실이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. 자, 용띠 볼게요. 아, 용띠 오늘 운세는 십구 번 태양이 나왔죠. 아, 뭐, 뭔지 모르지만 어, 타로의 그림만 봐도 뭐 화사하고 좋아 보이죠. 태양이 나와서 밝게 태양이 도와주고 화사하고 꽃처럼 즐겁고 해피한 날로 보입니다. 자, 뱀띠 보겠습니다. 자, 뱀띠 오늘은 아, 스트렝스가 나왔죠. 뭔지 참고 견뎌야 될 인내의 시간이 필요한가요? 그런 참고 견디고 집념을 향해서 꿋꿋이 간다면 내가 어, 큰 힘을 가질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어요. 자, 말띠 보겠습니다. 말띠 오늘은 아, 데빌이 나왔죠. 어떤 이거는 약간 데빌은 욕망, 유혹에도 약하고 욕심도 많고 하는 거거든요. 연애운에는 뭐 불륜, 집착 막 이럴 수도 있고, 사업은 법에 저촉 안 되게끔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업은 뭐 시시한 건 안 하고 큰 사업 같은 거죠. 자, 양띠 보겠습니다. 양띠 오늘은 구펜타클이 나왔죠. 양띠는 조금 여유가 있을까요? 어, 어떻든 이거는 현실적으로 풍요롭고 여유 있고, 그렇지만 약간 조금 외로울 수는 있어요. 근데 아, 요즘 너무 힘들어서 뭐, 어, 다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으면 하잖아요. 자, 원숭이 보겠습니다. 원숭이는 이제 행맹이 나왔죠. 순교자죠. 어디 내가 묶여서 이동하지도 못하고 책임감을 지어야 할까요? 순교자 희생해야 되고, 또 내가 자처하고 내가 좋아서 하고 내가, 어, 해, 즐기면서 하는, 하는 걸로 보입니다.
닭띠 보겠습니다. 닭띠 오늘 아, 소드 삼이 나와서 뭔가 상처, 상처, 심쿵하고 마음이 어, 아릴까요? 어떻든 뭐 힘든 상황, 내 심장에 칼을 맞아서 어, 이럴 수 있는데 뭐 칼 맞을 수도 있죠. 멘탈을 강하게 하시고 잘 다독거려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개띠 보겠습니다. 개띠 오늘은 에이스 소드가 나와서 뭔가 내가 어떤 결정, 뭐 이성, 뭐 냉정한 판단, 판결, 뭔가 해야 되겠다, 결정 내겠다, 계획을 하겠다, 뭔가 할 것 같아 보입니다. 자, 돼지 보겠습니다. 돼지는 Knight Cups가 나왔죠. 뭔가 나한테 제안이 올까요? 프로포즈, 어떤 이직일까요? 뭐 이성일까요? 뭐 대인관계일까요? 어떻든 이것저것 나한테 좋은 방향으로 어, 콜이, 러브콜 같은 거 올 것 같아 보입니다. 자, 운세 달렸습니다. 행복하세요.